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건강백세입니다. 오늘은 콜라겐 덩어리 금화규를 제대로 즐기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금화규는 항암 항산화 효과, 간 보호 해독작용, 당뇨 개선 및 혈당 조절, 뼈 건강으로 골다공증 해소, 피부 건강은 물론 갱년기 증상 완화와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을 주는 놀라운 식물입니다. 금화규 꽃차는 말린 꽃 한 송이를 뜨거운 물에 우려내 마시면 되는데요. 기호에 따라 꿀을 살짝 넣어도 좋습니다. 그 밖에도 밥을 지을 때 꽃잎을 넣거나 꽃잎 우린 물로 밥을 지으면 찰지고 맛있는 밥이 완성됩니다. 꽃잎 팩으로 피부에 직접 영양을 공급할 수도 있죠. 차가운 성질이 있어 몸이 냉하신 분들은 주의해야 하지만 금화규가 주는 건강상의 이점은 정말 매력적입니다. 오늘부터 금화규, 여러분의 건강 파트너로 선택해보시는 건 어떠세요?